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이곳 브라질 프라이아 그란데에서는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초록의 초원에 앉아 소중한 순간을 사진으로 남기고 자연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온몸으로 느껴보세요. 브라질 사람들의 따뜻한 미소와 환영은 당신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들과 친구가 되어 소통하며 문화와 전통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여행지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프라이아 그란데는 서핑 애호가들을 위한 완벽한 장소입니다. 아름다운 해변과 적절한 파도가 있는 이곳에서 서핑을 배우고 짜릿한 순간을 경험해보세요. 함께하는 친구들과 바다에서의 추억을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프라이아 그란데에 위치한 SW 프라이아 호텔은 가족과 함께하는 휴식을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무료 어린이 숙박, 다양한 액티비티, 청결한 객실 등으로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합니다. SW 프라이아 호텔은 브라질 프라이아 그란데의 아름다운 해변가에 위치한 완벽한 휴식처입니다. 편안하고 현대적인 객실은 어떤 여행 스타일에도 적합하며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특별한 배려로 0세에서 5세 어린이들은 무료로 숙박할 수 있습니다. 여유로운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 덕분에 여러분은 더욱 특별한 휴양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SW 프라이아 호텔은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고객들의 편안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무료 와이파이는 비즈니스 여행객이나 여가 여행객 모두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며 호텔 내 카페와 공용 공간에서 여유롭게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매일 제공되는 하우스키핑 서비스는 깨끗하고 쾌적한 객실을 유지해드리며 여행의 피로를 잊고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게 해줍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해산물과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다양한 메뉴를 자랑합니다. 매일 아침 제공되는 조식 뷔페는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로 가득 차 있으며 바다의 경치를 감상하며 식사를 즐길 수 있는 테라스 좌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녁 시간에는 다양한 음료와 칵테일을 제공하여 친구나 가족과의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 SW 프라이아 호텔의 다이닝 경험은 여러분의 기억에 남는 시간을 선사합니다. 프라이아 그란데의 호텔 아라과이아는 편리한 위치와 멋진 바다 전망을 제공하며 무료 와이파이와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즐거운 휴식을 누리기에 완벽한 곳입니다. Hotel Araguaia 위 객실은 편안한 휴식을 제공하기 위해 에어컨과 평면 TV를 갖추고 있습니다. 바다 전망을 감상할 수 있는 특별한 객실도 있으며 모든 객실에는 침대 린텐과 수건이 준비되어 있어 편리합니다. 프라이아 그란데에 위치한 이 숙소는 무료 전용 주차장과 공용 라운지를 제공하며 테라스에서 아름다운 풍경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한 체크인 시 영어와 스페인어를 구사하는 리셉션 직원이 친절하게 도와드립니다. 투숙객을 위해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어 언제든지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으며 스낵바에서는 맛있는 음료를 간편하게 주문할 수 있습니다.
편안한 분위기의 식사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 중 다양한 요리를 즐기기에 좋습니다. 근처의 해변과 관광지로의 접근성도 뛰어나 멋진 하루를 마무리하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Hotel Araguaia는 주요 관광 명소와 가까운 위치에 있어 브리사마르 쇼핑이나 미라마 쇼핑을 손쉽게 방문할 수 있습니다. 70km 떨어진 상파울루, 콩고냐스 공항으로의 접근성도 좋습니다. 프라이아 그란데의 Castelinho Solmar에서 편안한 휴식을 즐겨보세요. 야외수영장, 온수욕조, 정원이 있는 아늑한 게스트하우스로 무료WiFi와 전용 욕실이 제공됩니다. 솔레마르 비치와 가까운 위치로 완벽한 휴양지입니다. Castelinho Solmar의 객실은 편안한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모든 객실에는 전용 욕실이 갖춰져 있어 프라이버시를 보장하며 일부 객실은 간이 주방과 냉장고를 비롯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프라이아 그란데 중심에 위치한 이 숙소는 편리한 접근성과 함께 고유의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야외 수영장과 온수 욕조를 갖춘 이곳은 해변과 가까워 여유로운 해변 휴가를 즐기기에 이상적입니다. 무료 전용 주차장과 아름다운 정원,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어 고객님들께서 리프레시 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주변 관광지도 쉽게 찾을 수 있어 여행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드릴 것입니다. Castelinho Solmar는 솔레마르 비치와 가까워 해양 스포츠와 일광욕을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또한 인근의 브리사마르 쇼핑과 이타냐행 버스터미널 같은 명소를 방문할 수 있어 여행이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